안녕하세요. 수현집밥입니다. 오늘은 소중한 우리 가족 겨울철 필수템 탈렌트 가열식 가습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가습기지만 겉모습만 보면 일반 전기밥솥 모양입니다. 뚜껑을 열어 살펴봐도 진짜 밥솥처럼 생겼어요. 내솥은 도자기 성분으로 되어 있고요. 물 부족 걱정 없는 3리터의 대용량입니다. 최대 7시간 동안 물 보충 없이 사용 가능하세요. 내솥 세척도 간편한데요. 작은 솔로 손이 안 닿는 구석까지 닦아줘야 하는 물통이 아니라 설거지 하듯이 쓱 세척하면 되니 너무 편했어요. 가습기는 언제나 세균이나 이물질이 걱정되는데요. 가열식 가습기는 물이 끓는 순간 세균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. 100도 가열 후 수증기만으로 가습을 하여 입자가 작고 가벼워 공기 중으로 빠르고 넓게 분비됩니다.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고 찬 공기는 밑으로 내려오는 원리를 이용해 실내 온도를 높여줍니다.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가습량이 풍부하고 공간이 따뜻해졌습니다. 바닥에 물이 흥건하지 않고 뽀송한 가습기입니다. 작동을 시켜보면 소음이 굉장히 낮은데요. 잠잘 때 소리에 예민한 아기들도 깨지 않고 편안하게 잘 수 있겠어요. 여러 가지 기능들을 본체에서도 설정 가능하지만 리모컨이 있어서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가습량은 강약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. 예약도 가능합니다. 자동 잠금 기능도 있습니다. 혹시 넘어지면 물이 새는 건 아닌지 걱정하실 수 있는데 실리콘 바킹으로 물이 새어나오지 않고 넘어지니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걱정 없습니다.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였습니다. 물 부족 시에는 알람이 울리며 물 부족 표시를 해주는데요. 이때에는 물을 채우고 다시 작동하면 됩니다. 풍부한 살균 가습량, 안전장치, 초저소음, 편리한 리모컨 사용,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똑똑한 가습기입니다. 탈렌트 가열식 가습기와 함께 따뜻하고 뽀송하게 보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